다음은 그날 이후 순서입니다. 김영필 리포터.
네, 아, 지금은 이제 어머니 김순이 씨라는 분을 만나보게 될 텐데요. 십일 년 전에 딸이 숨진 채 발견이 됐는데 아, 당시 자살로 결론이 났다고 하는군요.
예.
하지만 지금까지 타살이 분명하다면서 어머니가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사연 만나보시죠.
예.
십일 년 전 아파트 현관 근처 화단에서 발생한 추락사고.
있는데
경찰 조사 결과 자살로 결론이 났습니다.
이 아이 사진 볼 때 그러면 그게 살인이 아니고 뭐야? 살인이 아니고 뭐야?
딸의 죽음이 억울하게 묻혀버렸다는 김순이 씨.
보니까는 이거 완전 다 타살이라.
그래서 직접 사고 원인을 찾아 나섰다는데요.
정말 내 인생은 없어. 이제 모든 내 인생을 여기다 다 바친 거야.
이천육 년 칠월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지난해 십이월부터 재판을 받고 있다는 육십 대 후반의 김순이 씨입니다.
여기 명예훼손죄 고소당한 거,
명예훼손죄로 고소를 당했다니 무슨 말일까요?
저희 딸 그 정경아 사건 담당 서장 자기 사진을 걸고 일 인 시위 했다 해가지고
딸의 억울함을 밝힐 수만 있다면 못할 것이 없었다는데요. 이천육 년 딸의 사고 소식을 처음 듣던 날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이천육 년 칠월 이십일 이제 큰아들한테 들었으니까 전화를 경아가 죽었다. 뭐 아파트에서 떨어져서 자살했다 그런다.
예.
당시 나이 스물네 살, 취직을 하기 위해 면접을 보러 다닐 시기였다고 합니다.
무슨 소리냐고. 어? 아니 면접 보러 아이가 왜 자살을 하며 남의 집 가서 생판 모르는 집에 자살을 하냐고.
음.
사건 현장을 찾아가 보는데요. 먼저 이곳 주민들은 당시 그날을 기억하고 있을까요?
오래됐어요. 이쪽에 이쪽에 떨어져서 뭐 밀었다는 소리도 있고 뭐 떨어졌다는 소리도 있고 모르겠어요. 남자하고 싸워갖고 떨어졌다고 그랬다고.
딸 정경아 씨가 발견된 곳으로 가봤습니다. 어머니 김순이 씨는 아직도 그날이 생생하기만 한데요. 이 당시 경찰 조사에 따르면 이곳 십 층 난간에서 추락했다는 것입니다.
경찰서를 가니까는 딸이 자살했다 이거야.
그런데 딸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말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전혀 전혀 그런 징후도 없었고 그 씨씨티비 보면 그 남자들하고 웃고 장난하고 올라가는데
이천육 년 칠월 이십일일 새벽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예.
정경아 씨가 일행들과 술을 마시고 함께 회사 동료 배 씨 부부의 집으로 향하는 모습이 포착됐는데요. 집에 들어갈 때까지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들 사이에서 언성을 높이며 싸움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후 정경아 씨가 십 층에서 추락한 것인데요. 김순희 씨는 딸의 상태를 보자마자 뭔가 이상한 점이 들었다고 합니다.
우리 아이 그 시신을 보고 보니까는 이거 완전 다 타살이라.
아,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타살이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는 것.
예.
먼저 육안으로 보더라도
이거는 이제 부검사진에서 나, 만든 나온 거고.
맞은 듯한 멍자국과 목이 졸린 흔적이 보입니다.
예.
부검 소견서를 확인해보니 추락하기 전에 외상이 가해졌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니 수사가 필요하다고 적혀 있는데요. 이에 대한 프로파일러의 의견을 들어봤습니다.
외부적인 요인, 추락 이전에 생겼을 수 있는 외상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했고 그것이 이 사건 전체의 어떤 방향을 가름칠 수 있다고 하면 의심을 가질 수 있죠.
음.
어머니 김 씨가 재수사를 했던 담당 경찰관을 찾아갔습니다.
경찰들은 왜 나를 그렇게 힘들게 내 눈에서 눈물을 빼게 만들어. 피눈물을 나게 했어. 우리 아이 사진 볼 때 그러면 그게 살인이 아니고 뭐야? 살인이 아니고 뭐냐고. 아시라고요.
경찰도 최선을 다했겠지만 어머니 김 씨의 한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의혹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추락 장소에 있었습니다. 어머니 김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고양이나 뛰어오르지. 당신네들 손 안 딛고 한번 여기를 뛰어 넘어보라고. 죽으려고 올라가면 여기를 잡지 않겠냐? 여기를 잡던가. 네? 그래야 올라가지.
어유.
사람 허리보다 높은 이 난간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어딘가를 잡았겠다는 얘기죠. 그런데 난간 어디에서도 발견된 지문이 없었다고 합니다.
아.
본인이 거길 짚고 뛰어내렸다고 하면은 무엇이라도 흔적이 남았어야 되는데 자기 스스로 그걸 딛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럼 그건 자살은 아니죠. 날라서 뛰어내리지 않는 한.
때문에 누군가가 밀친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 그리고 당시 일행들의 움직임도 수상했다고 하는데요. 무슨 얘기일까요?
안으로 이제 들어간 거고요. 이거는 이제 이거는 지금 경화가 떨어진 다음에 이제 뛰는 거예요.
이게 막 뛰어가잖아.
분명 다 같이 배씨 부부의 집으로 들어간 것인데 약 이십 분이 지난 후 일행 중 두 명의 남자가 비슷한 시간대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갑니다. 그러더니 다른 방향으로 빠져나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아, 집을 나선 정경아 씨를 찾으러 갔다가 보이지 않자 바로 들어왔다고 이들은 진술했습니다.
근데 이제 하고 이제 자기는 그 아침까지도 죽은 줄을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집에 있던 올케에게 사망 소식을 전한 시간과 진술한 내용이 또 달랐다고 하는데요.
네.
아, 올케에게서 좀 황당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오전에 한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였어요. 근데 전화가 왔어요. 어떤 여자 전화 와서 경아 있냐고. 경아 지금 없는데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전화를 탁 끊더라고요. 이제 발신 전화가 되는 전화니까 그 전화번호에서 바로 전화를 했더니 그 여자가 받는 거예요. 어저께 같이 만나기로 한 언니 아니냐 했더니 맞대요. 경아가 같이 계실 텐데 왜 저한테 찾냐고 했더니 자기네 집에서 슬리퍼를 신고 담배를 가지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분이 저한테 먼저 경아가 죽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경악하지 않을 수 없었죠. 이 당시 녹취, 녹취록을 보면 횡설수설할 뿐만 아니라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대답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아.
당시 증거가 될 만한 녹취는 다 모아놨다고 하는데요.
포기가 될 수가 없지. 내가 말라 죽지.
경아 씨의 어머니는 딸의 죽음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십 년이 넘도록 홀로 싸우고 있습니다.
재수사 이제 신문고에다 올리고 재수사 거기에서는 어? 난리를 치니까는 형식적인 재조사 끝내고 혐의 없음으로 또 남의 자식 억울하게 자살 그렇게 내 피눈물을 나게 만들어놓고 명예훼손죄에다가 손해배상 이천만 원에다가 들어온 거 봐.
사람들은
그 인간인가?
저는 최선을 다해서 했을 뿐이에요. 이 사람이 범인이다. 근데 이 사람이 범인이라는 증거를 찾아야 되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진실을 밝혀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없어?
딸의 억울한 부분이 있으면 분명 밝히고 싶다는 어머니. 남은 인생을 다 바쳐서라도 이 진실을 밝히는 작업을 놓지 못할 것 같다고 합니다.
보호를 잘해줬으면 그렇게도 안 됐을 텐데 싶은 생각에
여전히 그날을 떠올리면 잠을 이룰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애지중지 키웠던 귀한 딸. 이 경아 씨는 꿈 많고 재능이 많았기에 더욱 어머니의 마음이 아프기만 합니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불쌍해 죽겠고 한이라도 풀어줘야 되겠다는 생각에 정말 내 인생은 없어. 이제 모든 내 인생을 여기다 다 바친 거야. 죽는 날까지 밝혀줘야 되겠다는 생각이지.
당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앞뒤가 분명히 맞아떨어지는 진실이 밝혀지길 바랍니다.
예.
네.
딸을 보내고 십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어머니는 그날의 진실을 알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재수사까지 이뤄졌는데도 아직까지 별 소득이 없나 봐요.
네. 어, 뭐 용의자는 몇 명 나왔습니다만 증거가 없기 때문인데요.
예. 음.
보셨겠지만 뭐로 이상한 점이 있기 때문에 어머니로서는 그 끈을 도저히 놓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요.
그래서 십 년 넘도록 현장도 다녀보고 탐문도 하고 또 이 법의학 서적까지 읽어가면서 계속해서 지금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지금 오늘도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예.
네, 많은 의혹 중에 앞서 보신 첫 번째 의혹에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외상이 있었을 수도 있다, 이런 부검 소견서가 나왔어요.
네.
근데 왜 무혐의가 나왔을까요?
이게 범죄 혐의를 인정하고 유죄로 처벌하기 위해서는 특정인이 어떤 범죄를 행했다는 것에 대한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됩니다.
예.
예.
의심할 여지만 있어서는 안 되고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 증거가 불충분했다는 이유로 첫 수사뿐만 아니라 오 년 이후에 제기된 재수사에서도 무혐의 판결이, 무혐의 결정이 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예.
재재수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단순한 수사기록, 기존의 수사기록의 재검토만 요청할 것이 아니라 좀 새로운 증거가 제시돼야 되는데 지금 이미 십 년이 좀 넘은 시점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은 현실적으로는 어렵지 않나 하는 생각이
아, 예.
음.
드는데요. 반드시 좀 억울함이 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